네.
어떤 상담을 도와드릴까요?
아, 다름 아니라 제가 장위 14구역 조합원이고요.
네. 네.
사업 시행 인가 진행 중이며, 사업 좀 진행이 좀 늦어져서 제가 이것을 팔고 나가야 더 다른 곳으로 조금 갈아타야 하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음. 네. 네.
네네.
조합원이신데 갈아탈까?
네. 네.
글쎄요. 어떻게 하면 좋을런지 저희 양파석 전문가님 바꿔드릴 거니까 장위 14구역 말씀하신 거죠?
네네. 네네. 네네네.
장위 뉴타운 14구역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만약에 매도가 가능하다면은
네.
저는 이쪽 청량리역 쪽으로 움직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여기가 아파트 값도 그렇고 앞으로의 미래 가치도 좋거든요.
예, 예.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움직이는 것들이 차원이 달라요. 자, 여기가 9구역이고 여기가 이제 기존의 10구역인데 여기가 이제 신통기획 요번에 취소가 됐고요. 그리고 여기가 8구역이에요. 여기 전체가 어떻게 해요? 바로 답십리, 전농 답십리 뉴타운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사업이 거의 이제 70% 정도 마무리가 돼 있고 여기 또한 신통기획으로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쪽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별도로 이제 상담 전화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에 남아 있다면 여기 일부 남아 있고 여기는 조금 멀죠, 전철역에서.
네네.
전철역이 여기 있으니까. 그럼 좀 더 가까운 요 주변 지역들을 한번 공략해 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겁니다.
네. 네네네네.
여기 같으면은 보통 뭐 2억대에서부터 3억대 정도로 투자가 가능하니까 주변의 아파트값 자체도 지금 L65 같은 경우는 17, 8억 하거든요.
네. 예.
이렇게 되면은 미래 가치에 대한 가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장위 뉴타운에 그대로 계시는 것보다는 팔아서 조금 상급지로 움직이시는 것이 좋고, 상급지로 움직이는 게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좋은 그런 지역에 움직이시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별도로 전화 주세요.
<laughs> 네.
상담 전화 병원 방송국으로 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